국내 기준 역대 최다 음반 판매량 기록, 뮤직비디오 최단 시간 1억 뷰 돌파, 아시아인 최초 빌보드 메인 앨범과 싱글 차트 동시 석권, 2021 그래미 어워즈 입성, 스포티파이 150억 스트리밍 달성, 최초, 최다, 최대 등의 수식어가 붙은 것만 나열해도 끝이 없는 이 기록들을 한 아이돌 그룹이 해낸 성과라고 한다면 믿어지세요? 그렇다면 이들의 시작이 이름도 모를 만큼 작은 기획사였다는 사실은요. 이름처럼 엄청난 히트를 치면서 2020년 기준 국내 앨범 판매 점유율 1위를 기록한 기업. 새로워진 기업 분석 리포트, 이번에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사업하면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 있죠. 음반 제작, 신인 개발, 아티스트 매니지먼트, 공연 기획 같은 것들요. 2005년에 설립된 빅히트도 엔터테인먼트 기업인 만큼 동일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동시에 IP와 플랫폼 사업도 진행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두 가지는 전통적인 엔터테인먼트 사업과는 조금 동떨어진 분야란 말이죠. 자, 대체 빅히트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미래를 바라보길래 이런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걸까요? 자, 이게 바로 이번 영상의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계속 되새기면서 답을 한번 찾아볼게요. 빅히트 하면 열의 여덟은 방탄소년단을 떠올릴 거예요. 한 둘 정도는 방시혁 대표가 아닐까 싶은데 어쨌든 방탄소년단 자체가 기록소년단이라고 불릴 만큼 엄청난 성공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빅히트의 수익은 방탄소년단이다 라는 말이 생기기도 했죠. 그런데 사실 2019년 초까지만 해도 빅히트에서 아이돌 그룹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방탄소년단 뿐이었어요. 팬덤으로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아티스트였던 거죠. 물론 이후에 신인 그룹을 육성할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지면서 투모로우바이투게더나 엔하이픈 등의 새로운 아이돌 그룹을 선보이긴 해요. 하지만 아티스트를 배출하고 성공 반열에 올린다는 것 자체가 단기간에 이룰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빅히트는 신인 아티스트 육성 외에도 팬덤과 인지도를 이미 갖추고 있는 아티스트들을 데려옵니다. 그리고 곧바로 위버스라는 자체 플랫폼에 아티스트별 채널을 만들죠. 여기에 관련된 이유는 뒤에서 설명하기로 하고요. 위버스는 팬 커뮤니티 성격을 가진 빅히트의 자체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잘 알려진 네이버나 다음의 팬카페처럼 큰 틀에서의 의미는 비슷하지만 속을 열고 보면 전혀 다릅니다. 자, 인스타그램이나 트위터처럼 게시글이나 댓글을 통해서 아티스트와 직접 소통할 수 있고요. 아티스트와 관련된 콘텐츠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어요. 동시에 위버스샵이라는 커머스 플랫폼과 연결돼 있기 때문에 MD나 멤버십 카드, 유료 콘텐츠 등을 간편하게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게시글을 보다가 보고 싶은 유료 영상이 생기면 위버스샵에서 결제하고 바로 위버스 앱에서 보고 뭐 대충 이런 구조인 거죠. 어쨌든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된 구조는 소비자에게 일종의 lock-in 효과를 발생시키기도 하지만 빅히트의 수익을 높이는 요소가 되기도 하는데요. 자체 플랫폼인 만큼 팬들의 구매 이력이나 월별 데이터를 분석해서 맞춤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었을 거고요. 타사 플랫폼을 사용할 필요가 없어서 외부 유통 수수료 같이 부가적인 지출을 최소화하는 것도 가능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특징은 새로운 공연 모델이 세상에 공개되면서 빛을 발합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코로나로 오프라인 활동이 제한되면서 엔터테인먼트 기업들은 주 수입원 중 하나인 오프라인 콘서트 일정을 취소하거나 연기할 수밖에 없었어요. 월드 투어로 볼 수 있는 수익이 어마어마한데도 불구하고요. 실제로 어느 정도냐면 블랙핑크는 2019년 월드 투어에서만 442억 원을 벌었고요. 같은 해 방탄소년단 역시 콘서트 티켓으로만 1360억 원을 판매했다고 해요. 트와이스도 일본에서 활동했던 K-팝 아티스트 중에서 가장 많은 수익을 올렸고요. 상황이 이런 만큼 오프라인 공연 수익을 대체할 수 있는 대안책이 필요해지는데 이때 빅히트는 위버스를 활용해서 온라인 유료 콘서트를 진행합니다. 자, 제가 앞에서 위버스는 빅히트의 자체 플랫폼이라고 했잖아요. 그런 만큼 중개 송출료와 플랫폼 수수료 같은 부가적인 지출들을 최소화할 수 있었고요. 위버스샵과 기능이 연결돼 있어서 공연 굿즈 역시 쉽게 판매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빅히트는 90분간 위버스에서 진행했던 방탄소년단의 온라인 유료 콘서트에서만 약 220억 원을 벌어들이고요. 이후에 또 한 번 진행한 온라인 콘서트에서는 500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려요. 그렇게 2019년을 기준으로 311억 원에 불과했던 위버스의 매출은 2020년 상반기에만 262%가 증가하면서 1127억 원을 기록하고요. 빅히트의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던 비중 역시 2018년 4%에서 2020년 상반기 38%까지 증가해요. 자, 한편 빅히트의 사업에는 앞서 이야기했던 플랫폼 외에도 하나가 더 있는데요. 바로 IP 사업입니다. 일반적으로 엔터테인먼트 기업들은 음반과 콘서트, MD, DVD 등을 통해서 수익을 얻어요. 하지만 여기에 더해서 빅히트는 IP 사업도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죠. 소속 아티스트가 가진 가치를 활용해서요. 예를 들어서 전 세계에서 운영되는 팝업 스토어와 아티스트를 본따서 만든 캐릭터, 자체 예능이나 영화, 다큐멘터리 영상이 여기에 해당되죠. 그런데 이 사업에 독특한 점이 하나 있어요. 아티스트별로 세계관을 만들어서 IP 사업을 더 넓게 진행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블 아시죠? 너무 당연한 질문인가? 자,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마블은 마블 유니버스라는 자신들만의 세계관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열광하는 팬들도 많다고 하던데 어쨌든 빅히트 직속 아티스트인 방탄소년단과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엔하이픈에게도 세계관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런데 사실 아이돌 그룹에 세계관을 부여한다는 것 자체가 흔한 시도는 아니거든요. 특히 빅히트에서 만든 세계관은 서사와 짜임새가 굉장히 섬세해서 완벽하게 이해하려면 인문학적 소양을 쌓아야 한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래요. 그런데 이 정도로 세계관이 어려우면 오히려 접근이 어려울 것 같잖아요. 하지만 앨범마다 이어지는 세계관이 오히려 팬들이 진한 콘텐츠를 구입하도록 유도하고요. 이전에 발매된 앨범의 판매량을 증가시키는 요소로 작용해요. 실제로 2019년에 판매됐던 방탄소년단의 음반 약 600만 장 중에서 250만 장이 이미 발매됐던 앨범이었죠. 물론 이 외에도 세계관을 바탕으로 웹툰이나 소설책, 모바일 게임을 제작하면서 수익과 진출 시장 범위를 확장하고 있는데 이렇게 보면 앞으로의 빅히트도 문제없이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잖아요. 하지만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문제가 있어요. 바로 방탄소년단입니다. 방탄소년단 덕분에 돈을 많이 벌었는데 왜 방탄소년단이 문제가 돼? 자, 방탄소년단은 인기와 명성만큼 빅히트 수익에서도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실제로 2020년 상반기에만 87% 이상의 매출이 방탄소년단에게서 나왔죠. 뿐만 아니라 팬덤의 규모 역시 어마어마해서 위버스의 매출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지난해 8월을 기준으로 위버스의 전체 가입자 수는 1353만 명이었거든요. 그런데 그중 절반 가까이 되는 673만 명이 방탄소년단 채널 가입자 수였어요. 자, 하지만 아티스트의 인기는 영원하지 않고 심지어 방탄소년단은 군복무도 앞두고 있죠. One group, one risk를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빅히트의 수익을 책임질 다른 아티스트가 필요했고요. 그래서 소속사 인수 형태로 인지도와 팬덤을 이미 갖춘 그룹들을 영입한 거예요. 운동으로 치면 신인 발굴이 아니라 실력과 실적이 이미 검증된 선수를 계약으로 데려온 거죠. 실전에 바로 투입할 수 있게. 그렇게 2019년에 걸그룹 여자친구의 소속사인 소스뮤직을 인수하고요. 2020년에는 보이그룹인 세븐틴과 뉴이스트의 소속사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를 인수하는데요. 참고로 이렇게 만들어진 빅히트 레이블은 2020년 연간 앨범 차트 탑 100에서 총 22장의 앨범이 이름을 올리면서 전체 앨범 판매량 중 37%를 차지할 만큼 성공적이었다고 해요. 뿐만 아니라 앞에서 2020년 상반기를 기준으로 방탄소년단이 빅히트의 매출 87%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하지만 이 비중은 2018년부터 전체적으로 보면 신인그룹 데뷔와 소속사 인수를 통해서 조금씩 낮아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물론 균형을 더 맞춰갈 수 있을지 지켜볼 필요는 있지만요. 이제 왜 빅히트가 소속사들을 인수하고 위버스 채널에 아티스트를 입점시킨 건지 이해 가시나요? 한편 현재 8조 원 규모인 K-팝 팬덤 시장은 코로나 시대에도 계속 성장할 예정인데요. 기존의 음악 시장은 레코드 시장과 콘서트 시장으로 이루어져 있었어요. 하지만 코로나가 확산하면서 플랫폼을 활용한 팬덤 산업이 주목받기 시작하죠. 그런 만큼 팬덤 플랫폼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한 기업들의 투자도 확대될 것을 예상해 볼 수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빅히트는 위버스와 네이버의 브이라이브를 통합한 새로운 글로벌 팬 커뮤니티 플랫폼을 만들겠다고 발표해요. 일명 V앱이라고도 불리는 브이라이브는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글로벌 스타 인터넷 방송 플랫폼인데요. 이번 통합을 통해서 탄생할 플랫폼은 팬덤 플랫폼 성공의 가장 큰 요인인 아티스트 라인업과 함께 기술력까지 모두를 갖추게 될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해외 아티스트 영입을 통한 글로벌 확장 역시 진행할 계획이죠. 뿐만 아니라 빅히트는 YG플러스와 플랫폼, 유통, 콘텐츠 등의 분야에서 사업을 함께 진행할 예정인데요. YG플러스는 음원과 음반, 유통, MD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YG 엔터테인먼트의 자회사예요. 그래서 빅히트와 그 계열사의 음반이랑 음원을 YG플러스가 담당할 예정이고요. 반대로 YG 소속사 아티스트들의 멤버십 사업은 위버스를 통해서 진행될 예정이에요. 그런 만큼 최정상 걸그룹인 블랙핑크를 비롯해서 YG 소속 아티스트들의 위버스 입점이 기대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까지 K-팝 글로벌화를 이끌고 있는 기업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사업에 대해서 확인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취업준비생들을 위한 기업 포인트들을 알아봐야겠죠. 지난해 7월을 기준으로 빅히트의 전체 직원 수는 약 300명대였는데 1인당 평균 급여가 6,200만 원, 평균 연봉은 1억 629만 원으로 국내 엔터테인먼트 업계 최고액이었어요. 물론 해당 금액은 평균치인 만큼 직무와 직책, 성과급, 경력의 여부에 따라 달라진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IP부터 콘텐츠 사업까지 다양한 직무에서 계열사별로 채용을 진행하고 있지만 대부분이 경력을 요구하고 있어요. 그런 만큼 최소 1년이라도 관련된 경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주목해보면 좋을 기업입니다. 자, 지금까지 알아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과연 빅히트는 엔터테인먼트 기업을 넘어서 글로벌 플랫폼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을까요?